자, 오늘도 메뉴 개발을 하려고 이렇게 해탄 수원권 선점에 와 있습니다. 지금 전 종류를 좀 늘려보려고 여러가지 테스트를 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 청와대 대통령 셰프 볶음 소스, 그리고 짬뽕 소스 이런 것도 지금 개발 중이고, 참기름 계속해서 개발 중이고, 수육 같은 경우도 어, 완제품을 한번 도입해 볼까? 이건 사실 쉽지 않은 일인데 그래도 일단은 이렇게 저희가 테스트를 진행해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해탄의 뜻이 해산물 관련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물 모듬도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에 도입을 해보려고 이렇게 테스트 중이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감자튀김, 돈가스, 고추튀김 뭐 이러한 것들을 테스트를 하려고 합니다. 자, 저희가 지금 이렇게 짬뽕탕을 두 가지 타입을 지금 비교를 해서 지금 테스트 중이고요. 튀김류도 지금 나왔, 어? 때마침 지금 본부장님 계신데 요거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이 두 가지 타입이 어떻게 되는 거죠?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요거는 이제 만 오천 원 타입이고요. 요건 이만 오천 원 타입에, 어, 좀 가성비를 느낄 수 있는 제품과 좀 퀄리티를 높인 제품, 요 두 가지를 지금 테스트해서 어떤 거를 출시할지 지금 품평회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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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어, 어떻게 다르죠?
아, 좀 구성이 조금 틀려요. 여기가 확실히 조금 더 내용물이 많고 좀 풍성해 보이기는 합니다.
네. 네. 네.
근데 좀 가성비를 조금 따지는 소비 트렌드가 있어서 만 오천 원 타입도 한번 구성해봤어요.
네. 네. 아, 한번 국자로 한번 보여주시면서 어떤 재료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징어가 여기 들어가긴 했는데 조금 양이나 이런 게 좀 적어, 확실히 좀 적어 보이긴 하고요.
예. 네, 오징어랑 고기가 보이네요.
네, 여기는 뭐 바지락이나 뭐 이런 제품들이 다 들어가 있는 형태의 좀 고퀄리티의 짬뽕탕을 준비했습니다.
네. 아, 네, 홍합도 보이고 또 어떤 재료가 들어가죠?
네, 뭐 오징어, 고기, 뭐 해물 모듬 요런 게 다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 네. 아, 해물 모듬.
예.
음, 네네.
구석지로 바꿨어. 구석지.
튀김도 한번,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요게 저희 이제 모듬 튀김 한번 테스트 해보는 거죠?
네네네.
어, 네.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오징어 튀김만 저희 했었는데 뭐 고추 튀김이나 단호박 튀김, 뭐 감자튀김 이런 거를 좀 추가해서 모듬 튀김으로 구성해서 지금 세팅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네.
뭐 제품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네네.
뭐 요런 디피나 요런 디피 있을 것 같고, 이 돈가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약하다는 평이 있어서 그걸 좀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감자튀김이랑 뭐 다른 구성을 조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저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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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확실히 지금 비주얼이 달라 보이네요.
아, 네네네.
네. 역시 해탄의 본부장님은 좀, 예, 능력이 좋으신 것 같아서, 예, 예.
아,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테스트 한번 해보고 저희 또 해탄의 발전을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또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